네.
나 이쪽에 앉을게요.
키스하면 안 돼요?
예?
아, 농담. <laughs>
저 몇 가지 궁금한 거 있는데요.
네.
저 몇 가지 궁금한 거 있는데요.
네.
예, 떨리남 씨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
네. 저는 그 부모님 계시고 이제 친형이랑 있습니다. 같이 있어요.
네, 그러니까 여동생이나 누나가 없으시군요.
네네네.
네, 그러면 왜 이렇게 링에 올라가시면 관중들 이렇게 쫙 앉아 있잖아요.
네.
그분들 이렇게 얼굴이 다 우리 떨리남 씨를 다 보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럴 때는 어떠세요?
그때는 제가 또 뭔가 제가 저의 무대니까 제가 주인공이 된 것 마냥 그 시선이 너무 좋은 거예요, 저는.
음, 음, 음,
예. 뭔가 즐겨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, 저는.
음, 음, 음,
관중들이 볼 때.
이제 이 친구를 이제 제가 오래 봤기 때문에 경기할 때 보면 좀 유독 상대가 누구든 간에 뭐 긴장하거나 뭐 무서워하는 게 없어요.
음.
아, 좋다. 다 이길 수 있다. 그리고 남자들끼리 있을 때는 말 엄청 잘하고 뭐 막 놀리고 뭐 이런 말 엄청 잘해요.
야, 이거 뭐지? 이게 너무 특이하다.
정말 궁금하시죠? 왜 그러시는지. 네.
네.
네, 이게 왜 그러냐면요. 원래 떨리남 씨는 제가 봤을 때는 몸은 아주 체격이 좋고 완전히 남성적이고 그러시지만 원래 성향은 좀 아주 섬세하고 감성적이고 이런 분이시란 말이에요.
네. 네. 예.
그래서 처음에 어릴 때 누구를 만나면 인사해 그러면 약간 타이밍 놓치면 약간 어색해지면서 그다음에 인사하는 거 되게 긴장되고 어색하고 이런 면들이 어릴 때부터 쭉 있었을 거예요.
예. 예, 맞습니다.
다만 남자들 동성은 나름대로 성장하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편안하게 다루어내야 되는지가 배워진 거예요.
예.
그래서 그거는 잘 해내는데 이성을 대할 때 긴장을 이완하느냐를 배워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부정적 경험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그 과자를 이렇게 줬는데 그 여자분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사귀기 싫다 이래갖고 돌려보낸 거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떨리남한테는 수치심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수치스러웠던 것 같아요.
나이도 어렵고.
네.
아, 맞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이 수치스러운 마음이 어떤 여자와 이렇게 만남에서 약간 어색하고 당황스럽고 약간 부끄럽고 하는 감정이 탁 유발이 되면 그때처럼 수치감으로 확 느껴지면서 수치심처럼 굉장히 큰 감정으로 느껴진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게 약간 부끄러웠는데 많이 수치스러운 것처럼 느껴지면서 머리가 딱 정지.
그다음에 얼음처럼 머리가 백지장처럼 하얘지면서 그다음부터는 불안 반응이 막 나오는 거예요. 불안 반응은 굉장히 다양해요. 일단 생리적 현상이 나오거든요. 진땀이 나고 얼굴이 붉어지고 가슴이 콩닥거리고 그다음에 그다음은 그걸 본인이 또 느껴요. 그러니까 이걸 가슴이 콩닥거리는 걸 느끼면서 내가 콩닥거리고 있네 그러면서 더 불안해지고 뒤돌아서서는 내가 이번에 또 그랬네 그러면서 다음번에는 유사한 상황만 생각만 해도 그 반응이 막 나오는 거예요. 여자를 만나는 생각만 해도.